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핵심 공약 가운데 하나가 탈원전 정책의 폐기입니다. 백지화됐던 삼척 대진원전 건설을 재추진하려는 목소리까지 나오면서 반대 투쟁도 예고됐습니다. 배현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핵심 공약에는 현 정권의 탈원전 정책 폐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 당시 공약집에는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신재생 에너지와 원자력을 조화시켜 탄소 중립을 추진하겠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최근 산업통상자원부의 대통령 인수위 업무 보고에는 울진의 신한울원전 삼, 사호기의 건설 재개가 주요 내용으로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 정부의 탈원전 폐지 정책과 맞물려 대진원전 건설을 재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권과 학계에서는 신한울 삼, 사호기는 물론 추진이 중단된 대진 일, 이호기와 영덕 천지 일, 이호기의 신규 원전 건설을 병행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선 캠프에서 탈원전 폐지와 에너지 정상화 대책지원본부 정책위원장을 지낸 정범진 교수는 대진과 천진 원전 재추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을 내놔 새 정부 정책에 반영될지 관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바람직한 전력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양보다 작아졌기 때문에 원자력이 좀 늘어나야 되고 천지나 대진 같은 건 계획이 됐었던 거잖아요. 부지도 어느 정도 이제 구매를 했고 그런 것들은 좀 추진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고요.
삼척 대진마을은 지난 이천십이 년 원전 예정 부지로 지정됐지만 사업은 제대로 추진되지 않았고 정부의 에너지 정책 기조 변화에 따라 이천십구 년 지정 해제됐습니다. 대진원전이 재추진된다는 논의가 불거져 나오자 반대투쟁위원회 등에서는 절대 불가를 주장하며 투쟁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일방적으로 삼척에 다시 핵발전소를 재추진하겠다고 하는 것은 삼척 시민의 민의를 무시하는 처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력을 다해서 투쟁을 통해서 백지화시키기 위해서.
삼척시는 대진원전 해지부지 일대 관광휴양타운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 원전 건설 재추진 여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